어젯밤 경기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셨을 것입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논란, 경기 직후 갑작스럽게 발표된 부상 소식, 그리고 그 사실을 접한 8만 관중의 침묵은 마치 시간이 정지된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침묵 속에서 더욱 큰 충격을 안긴 것은 손흥민 선수가 기자회견에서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라는 간결한 발언 후 고개를 숙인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당 경기 밤의 모든 상황과 손흥민 선수의 심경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경기는 LAFC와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2025 MLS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전으로 캐나다 밴쿠버 BC 플레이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LAFC는 경기 초반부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전반전에만 두 골을 허용하며 패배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에마누엘 사비 선수와 마티아스 라보르다 선수에게 연달아 실점하면서 벤치 분위기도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드라마는 후반전에 펼쳐졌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었습니다. 후반 15분 골문 앞 혼전 상황에서도 공을 포기하지 않고 몸을 비틀며 밀어넣어 추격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만회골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사실상 패배 직전의 팀을 다시 살려낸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두 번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프리킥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왼발에서 날아간 공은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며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골키퍼 타카오카 선수의 손끝을 살짝 스쳤지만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해설진들은 믿을 수 없다. 바로 이 골로 연장전에 돌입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없었다면 LAFC는 연장전 진출조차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의 두 골은 팀 전체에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연장전은 두 팀 모두 체력 고갈 속에서도 치열한 공방을 펼쳤지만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손흥민 선수의 상태가 좋지 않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연장 후반 막판에 손흥민 선수는 그라운드에 주저앉았고 의료진이 급히 투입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손흥민 선수의 부상 경과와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근육경련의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승부는 승부차기로 이어졌고 LAFC의 첫 번째 키커로 손흥민 선수가 나섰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튕겨나온 것입니다. 경기장 전체는 탄식을 금치 못했고 카메라는 고개를 떨군 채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끝까지 비췄습니다. 이어 세 번째 키커인 델도 선수까지 실축하면서 분위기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반대로 밴쿠버는 마지막 키커인 라보르다 선수가 침착하게 골망을 흔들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오간 경기였습니다. 누구보다 팀을 이끌던 선수였기에 손흥민 선수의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경기 직후 진행된 기자 회견에서 손흥민 선수는 자책했습니다. 모든 것은 자신의 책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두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승부차기 실축 하나만을 문제 삼았습니다. 또한 연장전 말미에 경련이 왔다는 고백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한 문장으로 자신의 결의를 밝혔습니다. 그는 트로피를 들기 위해 왔으며 오늘은 실패했지만 내년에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패배 인터뷰가 매우 무거웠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던 중 SNS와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 손흥민 선수의 엑스레이 결과가 공개되었다는 소문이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실제로는 공식 발표나 언론 보도는 없었지만 팬들은 경련 악화설, 충격 부상설 등 다양한 추측을 쏟아냈고 인터넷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경기장에서 8만 명이 침묵한 이유 또한 혹시 손흥민 선수가 부상 상태로 뛰었던 것이 아니냐는 걱정 때문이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엑스레이 관련 이야기는 확인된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가 경기 중 다리를 붙잡던 장면, 승부차기 직후 절뚝거리며 터널로 들어가는 모습 등이 퍼지면서 충격적인 진실이라는 과장된 말들이 더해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실 여부가 아니라 팬들이 그만큼 손흥민 선수를 걱정했다는 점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 자리에서 누구보다 조용했고 누구보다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그 말의 무게는 단순한 패배 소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시즌 전체를 되돌아볼 때 비로소 그의 진심이 무엇이었는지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는 이 클럽의 트로피를 들기 위해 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LAFC와의 첫 경기에서 화려한 세레머니보다는 치열한 의지와 도전의 연속을 보여주었습니다. 늦은 합류라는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MLS 정규리그 후반부에 등장하여 13경기에서 12골 4도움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한 뛰어난 기량을 넘어 팀이 절실히 필요로 할 때마다 결정적인 활약을 펼쳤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팬들 사이에서 MLS에 온 것이 아니라 MLS를 다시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시즌 중반 합류에도 불구하고 6차례나 MLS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것은 그의 뛰어난 기량과 적응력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첫 경기부터 공간 파악 능력, 드리블 마무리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형 선수임을 보여주었으며 LAFC 입단 당시 현지 언론들이 손흥민은 LAFC 지형을 바꾼다고 평가한 것은 결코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2025 MLS 올해의 골을 수상하며 세계가 인정한 축구의 신, 메시 선수를 제친 것은 MLS가 그의 등장을 단순한 이적이 아닌 리그의 중요한 사건으로 받아들였음을 보여줍니다.
손흥민 선수는 MLS 첫 시즌부터 리그의 중심, 미국 축구의 대표 얼굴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한 득점원이 아닌 LAFC의 공격 템포를 조절하고 팀 전체의 경기 스타일을 혁신적으로 향상시킨 핵심 선수였습니다. 그의 출전한 10경기에서 팀이 6승 3무 1패를 기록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의 전반적인 흐름을 조율하고 팀이 흔들리는 순간에는 직접 공을 몰고 전진하며 수비에서부터 공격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보이지 않는 움직임, 뛰어난 시야, 그리고 압박을 유도하는 타이밍은 All of These or the Foundation 4LFC in Standings 플레이오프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오스틴전에서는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무려 7개의 찬스를 창출하며 사실상 경기 전체의 공격을 지휘했습니다. 2차전에서는 한 골과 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을 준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밴쿠버전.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에게 혼신의 힘을 다한 마지막 전투였습니다. 후반전 두 골은 팀이 패배의 위기에 처했을 때 터져나온 극적인 골들이었으며 특히 프리킥 골은 시즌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근육 경련으로 고통받는 상황에서도 그는 모든 힘을 다해 팀을 이끌었고 패배 후에도 모든 것은 제 책임입니다 라는 한 문장으로 승부차기 실축에 대한 자책과 함께 팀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실패를 인정하기보다는 실패의 순간을 스스로 성장하는 계기로 삼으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내년에는 지금보다 더 강해져서 돌아올 것입니다 라는 그의 마지막 말은 다음 시즌을 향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 제기되고 있는 엑스레이 결과나 숨겨진 부상에 대한 소문은 아직 확실한 근거가 없는 단순한 추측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루머가 생길 정도로 손흥민 선수가 그날 경기에서 보여준 투혼, 그가 흘린 땀과 고통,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준 책임감 있는 태도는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야말로 MLS에 오자마자 리그 자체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패배는 오히려 내년 시즌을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는 최근 제기된 유럽 무대 복귀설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메이저 리그 사커 MLS 시즌 종료 시기인 12월 초부터 다음 시즌 시작 시기인 2월 말까지의 공백기를 메우기 위해 손흥민 선수가 FC 바르셀로나, 토트넘, 홋스퍼, AC 밀란 등 시즌이 진행 중인 유럽 리그로 단기 임대를 통해 복귀할 것이라는 보도가 다수 보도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전날 TV조선과의 인터뷰에서 이러한 루머가 빈번하게 제기되는 것에 대해 상당한 불편함을 느낍니다.
라며 유럽 무대 복귀설에 대한 심경을 표명했습니다. 이어 현재 소속팀에 대한 헌신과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기된 루머 및 관련 내용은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라고 유럽 복귀설을 부인했습니다. 또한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다른 팀으로 이적한다는 어떠한 논의도 진행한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루머가 확산되는 것은 구단에 대한 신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구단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부분에 대한 논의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현재 월드컵 준비에 집중하고 있으며 겨울 기간 동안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6개월 후 월드컵 무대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자 합니다. 라는 뜻을 재차 밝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손흥민이 월드컵 준비에 집중하겠다라고 말하자 팬들은 즉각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 이유는 그 월드컵을 이끄는 감독이 홍명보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은 월드컵 준비한다는데 홍명보 체제에서 뭘 준비하냐고, 선수가 저렇게 진심인데 감독이 그걸 망치고 있다. 홍명보가 감독인 이상 손흥민의 진심도 물거품된다. 팬들은 손흥민의 책임감과 성숙함에는 감동했지만 그가 뛰어야 할 대표팀의 현 상황엔 깊은 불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 체제의 대표팀은 최근 전술 유연성 부족, 세대교체 지연, 그리고 3백 강행 논란으로 국내 축구팬들 사이에서 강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아무리 잘해도 감독이 낙하산 홍명보인데 참 의미가 없다. 선수 의지와 감독 철학이 반대로 가고 있다. 이런 목소리가 지금 온라인 축구 커뮤니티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스포츠 해설가들은 손흥민의 인터뷰를 리더의 메시지로 해석합니다. 즉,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팀과 국가를 향한 헌신을 명확히 한 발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진심이 현재 대표팀 지도 체제와 엇박자를 이루고 있다는 점은 한국 축구의 구조적 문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낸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손흥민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 팀을, 그리고 우리 대표팀을 사랑한다. 하지만 팬들은 이렇게 되묻습니다. 그 사랑을 이끌 수 있는 감독이 과연 지금 맞는가?